탄허학 박사 1호이자 동국대 불교학술원 HK 연구교수인 문광스님이 서울 상도동 보문사에서 열린 간화선 대법회에서 대승불교의 대표 경전인 화엄경의 핵심 가르침을 불자들에게 설했습니다. 문광스님은 보문사 대웅전에서 열린 보문선원 개원기념 간화선 대법회 네 번째 법사로 나서 화엄경의 핵심 사상인 일체유심조의 의미와 화두선 수행법을 설명했습니다.
반복해버리죠. 끌어놔버리고 그냥 막 시간 되는. 깨달으면 다 인가가 되는 그 대목에서 일체유심조가 나올 법도 한데 말로 번역이 됐기 때문에 굉장히 미륵보살을 살림 근데 그 일주의 중심에는 일주법회 중심에는
문광스님은 마음의 본체는 원래 생각을 떠나서 없는 것이라며 번뇌로 인해 한 생각이 일어났을 때 바로 끊어내고 내가 챙겨야 할 화두를 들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법계성은 한 생각이 일어났는데 그 생각이 어디서 왔는가 찾아 들어가는 게 아니고 우리 화두선은 한 생각 일어났을 때 이미 마음의 본체는 생각이 없는 건데 생각이 일어났으니까 이 생각하고는 벗을 삼지 않아야죠. 바로 그냥 화두를 들어버리는 겁니다.
서울 상도동 보문사의 여섯 선사 초청 간화선 대법회는 문광스님에 이어 오는 16일 오전 10시에는 한산사 선덕 월암스님이 법문을 설하고 23일에는 해남 대흥사 조실 보선스님이 회향 법문을 통해 대법회 마지막을 장식할 예정입니다.
이게 매너리즘에 빠지게 되잖아요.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BBS 불교방송은 매주 일요일 여섯 선사의 릴레이 법문을 유튜브로 생중계하고 BBS TV와 라디오를 통해 차례로 녹화 방송합니다.
알고자 할 정도에 이렇게 되잖아요. 뭐를? 하늘에.